쌤, 너뭐 하자는 거야? 내가 보낸 거 받았어? 그냥 봐. 테이프 보라고. 저게 대체 뭐야? 디마신. 다시 시작됐지. 레큐엠, 스트라이크 팀이 진입한다. 지점을 조사하고 위협을 제거해. 라저, 이동한다. 전원을 놓자고 <laughs> 방금 뭐야? s o m 오 스트라이크 팀 방금 무슨 일이 있었지? 자 이걸로는 안 죽어! 디지털 버전을 예약 구매하여 우주 오퍼레이터 및 무기 도안을 Call of d 에서 획득하십시오